찬송가 210장입니다. 여러분들 흰색 종이 뒤쪽에 우리 찬송가가 있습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랴. 모든 원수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가니 목마를 자 누구랴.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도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 때 세상 사람 이방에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헛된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아멘. 사인과 소식의 시간입니다. 사인과 소식 이후에 허봉숙 권사님께서 기도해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오늘 7주년 기념 야외 예배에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제 믿음보다 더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오랜만에 뵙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우리 뭐 악수나 그런 건 하지 마시고 우리 좌우 앞뒤에 계신 분들 이렇게 목례로 잘 오셨다고 이렇게 인사 나누시면 좋겠습니다. 저 위에도 많이 계신데 인사 나누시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요즘에 이렇게 많은 인원이 함께 모일 수 있는 행사가 참 없는 것 같은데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 교회 성도님은 아니신데 오늘 같이 함께 해주신 분들이 계십니다. 제가 몇 분만 인사드릴게요. 우리 박종우 감사님 와 계시고, 우리 한꺼번에 이따가 인사할까요? 예. 그다음에 <laughs> 생명나무 선교회 리사김 목사님 와 계시고요. 그다음에 우리 아리랑 USA 황보철 이사장님 와 계시고, 그다음에 워싱턴 북한 선교회 사무총장이신 노규호 목사님 와 계시고, 그리고 허인욱 우리 전 회장님, 메릴랜드 회장님도 함께 해주셨습니다. 이분들 제가 특별히 뭐 이렇게 개인적으로 오시라고 한 건 아닌데 항상 우리 교회가 시작할 때부터 지금까지 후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함께 해주신 분들이십니다. 우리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은 교회 창립 7주년 기념주일이고요. 전교인 야외 찬양 예배로 베다니와 함께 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고 있습니다. 예배 후에 이 자리 앞에서 사진 촬영 있으니까 우리 성도님들은 다 빨간 티셔츠 입고 함께 오랜만에 조금 거리를 두면서 촬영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가실 때는 도시락과 손세정제를 교회에서 준비했으니까 꼭 가져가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시간에 박종우 감사님께서 잠깐 나와주셔서 우리 축하 인사 말씀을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여기 이쪽에 계단이 있고요. 박종우 감사님은 우리 교회가 시작할 때부터 또 우리 교회가 2년 전에 이 자리로 이전할 때까지 그 모든 과정 중에 함께 해주시고 지지해 주시고 서포트 해주셨던 분이시거든요. 우리 함께 이 시간에 오셨는데 잠깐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박대성 목사님. 이제 저의 그 직책이 뭐냐면은 그 감리사라고 그러는데 그것은 이 지방의 교회와 목사님들 돌보는 직책입니다. 그래서 제가 감리사를 처음 됐는데 제가 아직 기억이 생생해요. 우리 조영훈 목사님 그리고 또 김영현 장로님 그리고 또 한 분이 계셨는데 세 분이 오셔서 저에게 교회를 개척하고 싶은데 도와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시작이 그렇게 됐는데 벌써 7년이 됐네요. 그래서 오늘 우리 박대성 목사님께서 7주년 기념행사에 오실 수 있냐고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벌써 7년이 됐구나. 처음 시작할 때는 10분 정도 됐나요? 10분 정도 시작해서 모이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또 박대성 목사님 오셔서 담임 목사님을 하시고 그 다음에 지금은 전도사님들 많이 계시고 또 여러 교우들과 리더들이 함께 하셔서 긴 여정을 왔습니다. 벌써 7돌이 됐는데 여러분 기억하실 거예요. 처음에는 그 미국 교회 베다니 교회 채플을 빌려서 예배를 드리고 이제는 우리 빌딩이 생겨서 2년 전에 일로 이사 오시고, 그러니까 작년에는 이 건물이 이제 완전히 베다니 교회 소유로 됐습니다. 그러니까 등기 이전까지 됐고, 그래서 이제는 여러분들이 많이 자라서 처음 작게 시작하였지만 이제 점점 자라고 성대해지기를 바라고, 또 여러분 양적으로만 자라는 것이 아니고 교회라는 것은 영적으로 자라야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성령을 통해서 함께 교제하시고 예배드리고 또 교회를 위해서 봉사하는 그런 시간이 그럴 때가 되기를 제가 기도합니다. 그리고 또한 여러분께서 지금 이렇게 어렵게 그 코로나 바이러스 전염병으로 인해서 팬데믹을 고생을 하시는데, 이럴 때일수록 서로 돕고 예배 성실하게 지내고 또 어려운 일이 있는 분들은 서로 도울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박대성 목사님 그리고 교회 여러 임원들, 리더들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여러분들은 축복을 받으시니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특별히 오늘 여러 그 음악하시는 분들 그 찬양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저희들이 즐거운 마음이 많고요. 항상 여러분께서 건강하시고 그런 즐거운 신앙생활 하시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는 지난 8월부터 대면 예배를 시작했고요. 성도님들이 안전하다고 느껴지실 때 언제든지 대면 예배에 참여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그래서 1부 9시 반은 드라이브인 예배로 우리 주차장에서 예배를 하고 있고요. 2부는 대면 예배로, 그리고 인터넷 중계 예배로 11시에 우리는 예배하고 있습니다. 지난 수요일 우리 리사기 목사님 잠깐 앞으로 나와주시겠어요? 지난 수요일 우리 다운타운에서 사역하시는 생명나무 선교회 리사기 목사님과 함께 노숙자들에게 우리 매주 거의 매주인데요. 지난 5월부터 매주 동안 가서 티셔츠와 마스크를 전달하고 또 식사를 배식을 하고 있습니다. 식사를 준비해 주실 분들 사무실로 신청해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또 노숙자들을 위한 방한용 외투를 도네이션 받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도네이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별히 제가 모신 이유는 계속 광고 때 리사기 목사님, 리사기 목사님 생명나무 선교회 얘기를 계속 드렸었는데 어떤 분이신지 모르시는 분들도 많아서 지금 이제 광고 시간 이후에는 또 다시 다운타운으로 가셔서 12시 반 예배를 인도하셔야 되거든요. 거기 계신 분들하고. 그래서 잠깐 오셔서 인사 나누시고 또 교회에서 준비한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교회가 성도님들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뭐 티셔츠라든지 뭐 마스크라든지 또 식사라든지 여러 가지 것들을 계속적으로 함께 서포트를 해드리면서 우리 목사님의 사역을 돕고 있는데요. 이번에 후드 티셔츠 100장을 우리가 7주년 기념으로 해서 마련을 했습니다. 제가 선물을 드릴 텐데 두 가지 선물을 드릴 건데요. 하나는 개인적으로 제가 드리는 건데 예. 접시인데 이스라엘에서 온 접시인데 제목이 생명나무예요. 근데 생명나무 선교회시기 때문에 생명나무 접시를 드리도록 하고 여러분들 기도를 부탁을 드리고요. 예, 또 하나는 이런 후드 티셔츠를 100장을 준비를 해서 이번 주부터 해서 노숙자분들에게 추위를 이겨내실 수 있도록 도우려고 합니다. 우리 예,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여기에 넣어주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예, 우리 리사김 목사님과 생명나무 선교회를 위해서 여러분들 계속 관심 가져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허봉숙 권사님께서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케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향하여 소원하시는 이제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또한 자녀 삼아 주셔서 우리가 전염병으로 인하여서 함께 모여서 이제 몇 개월 동안 함께 모두가 모여서 예배하지 못했지만 특별히 오늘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우리 베다니 교회 7주년을 맞이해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만드신 대자연 가운데서 우리가 마음껏 호흡할 수 있는 아버지 그러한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귀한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축복하신 은혜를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제 또 하나 온 세계가 이제 모든 나라들이 이 코로나19로 인하여서 삶이 이제 불편함을 많이 느끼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또 여러 가지 모양으로 어려움을 가운데 있는 많은 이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자녀로서 구원받은 성도로서 정말로 이러할 때마다 주님과 더 가까이하며 주님과 더 친밀하며 주님과 더 교제할 수 있는 그러한 아버지 시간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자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 편에 서서 나아갈 수 있는 아버지 우리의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가 예배를 드립니다. 이제 오늘도 다 모이지 못했지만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 아버지께서 이곳으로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곳에 왔습니다. 우리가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마음껏 이 대자연 속에서 예배할 때 하나님 흠향하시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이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임재하여 주셔서 우리가 이 예배를 통하여서 찬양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사랑을 이 시간에 모두가 맛볼 수 있게 하시고 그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께서 세워주셨습니다. 이 교회는 하나님께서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아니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으면 정말 지금까지 7년 동안 올 수 없었습니다. 아버지, 하지만 우리의 연약한 믿음, 우리의 진짜 약한 믿음, 우리의 가짜 믿음이 너무 많았습니다. 그러한 것을 이제 주님 앞에 이제 항복하고 회개합니다. 주님, 우리 약한 믿음을 아버지 용서하여 주시고 오늘도 이 대자연 속에서 우리가 마음껏 주님 앞에 말씀을 드리며 이제 마음껏 찬양할 때 하나님 기뻐하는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를 귀한 시간에 우리가 듬뿍 받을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 베다니 교회 모든 가정가정들을 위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가정가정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대에 정말로 주님과 더 가까이 가며 주님과 더 교제하며 이제 더욱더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이 견고해질 수 있는 그러한 아버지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전하신 목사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받을 때 우리가 나의 말씀으로 받게 하시고 말씀을 우리 마음 가운데 이제 또 심겨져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그 말씀을 키워낼 수 있는 그런 아버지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찬양으로 이제 또한 아버지 돕는 찬양으로 예배하는 모든 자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그들 가운데서 아버지 흘러나오는 그 찬양 속에서 우리가 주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하나님 아버지, 또한 아버지 세상에 있는 자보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께서 크심을 우리가 믿습니다. 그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세상을 넉넉히 이겨나갈 수 있는 그러한 모든 믿음의 사람, 그러한 우리 베다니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처음서부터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고 감사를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